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글날 연휴 어, 오랜만에 출애굽기 십이 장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됐습니다. 정말 정말 오랜만이죠. 네, 그동안 많이 게을렀는데요. 오늘부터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애굽기는 지금 창세기 우리가 다 아, 한번 어, 점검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출애굽기 일 장부터 해가지고 출애굽기 마지막 장까지 해서 계속 시리즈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출애굽기 십이 장의 내용인데요. 여러분 그림 보시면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그림 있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 중에 하나인 바로 최후의 만찬을 그린 작품인데, 왜 출애굽기에 지금 최후의 만찬 신약 성경이 나오느냐 이렇게 반문하실 분도 계시겠지만요. 이것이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어떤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지를 알면 여러분들이 성경을 더 폭넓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출애굽기 오늘 십이 장의 내용을 가볼 텐데요. 자, 오늘 이 작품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이 만찬이라는 작품이죠. 이 최후의 만찬이라는 이 작품은 어, 작품의 내용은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그래서 이 테이블 위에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자세하게 이제 그림을 보실 텐데, 나중에 보실 텐데요. 도대체 이 테이블 위에는 무엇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각 등장하는 사람들의 표정이나 손짓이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로 묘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작품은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의 작품의 제목일 수도 있지만 이거는 어, 유월절하고 관계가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유월절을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지만이 이 작품을 올바로 이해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유월절은 언제 있어져 있는지 먼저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지키는 아, 이 장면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십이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때는 바로 유월절이라는 무교절, 유대인들에게는 삼 대 절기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설, 뭐 추석 같은 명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의 가장, 유대인들의 가장 큰 세 개의 명절이 있는데 그 중에 유월절, 일월 십사일 날 지내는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이 유월절이라는 절기 때 예수님께서 유월절 행사를 하는 장면이 되겠죠. 장소는 이제 예루살렘 근교에 있는 다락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장면을 지금 연출하고 계시냐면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죠? 그 절기가 바로 유월절 절기입니다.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거꾸로 얘기해보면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않겠다라는 얘기는 유월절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는 유월절을 다시 먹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을 알아야 되는데요. 십칠 절에 보니까 이에 잔을 받으사 사례하시고 가라사대 이것을 갖다 너희끼리 나누라 라고 해서 오늘날 교회에서 보게 되면, 교회나 이제 성당에서 보게 되면 이제 어, 성찬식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거죠. 그 잔 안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네, 포도주가 들어있죠. 포도주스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데, 그래서 이 유월절 행사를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기 전에 마지막에 새 언약을 세우시면서 이 성찬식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유월절이라는 건 도대체 어떤 절기길래 유대인들은 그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가라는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마르크 샤갈의 작품인데요. 지금 유월절 장면을 묘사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위에 보니까는 천사가 지금 칼을 들고 가고 있고요. 하얀 천사가. 그리고 손을 흔드는 장면이 나와 있고, 그 중간 정도에는 사람들이 막 쓰러지는 장면들이 나와 있고요. 그 집 안에 보면은 사람들이 지금 가운데다가 뭘 잡아놓고 그리고 뭔가를 열심히 먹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손을 이렇게 흔들고 있는 장면도 나와 있고, 지금 서서 뭔가를 지금 먹고 있는 장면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샤갈의 작품은 이해하기 너무 쉬워요. 왜냐하면 어, 이 샤갈의 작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경의 원문을 이해, 성경의 본문을 이해하면 그, 어, 설명된 성경의 글대로 샤갈은 그림을 그리죠. 그래서 성경 원문을 알게 되면, 내용을 알게 되면 샤갈의 그림은 자연스럽게 읽혀지게 됩니다. 자, 이 그림을 우리가 이제 살펴볼 텐데, 지금 바로 뭘 먹고 있는지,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는 출애굽기 십이 장의 내용을 가 보셔야지만이 지금 이 장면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에 보니까요. 자, 오 절에 너희 어린 양은, 그때 이제 유대인들이 반드시 먹어야 될 이 양식이 있는데요. 어린 양을 잡아먹게 되는데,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그달 십사 일, 그러니까 일월 십사 일이 되겠습니다. 유대력으로 일월 십사 일인데요. 어, 간직하였다가 해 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암, 인방에 바른다는 거죠. 그래서 양을 잡되 고기는 먹고 그 피는 문에 어, 기둥에다가 이제 바르게 됩니다. 그 밤에 그 고기를 어떻게 먹게 되냐면 불에 구워서 먹게 됩니다. 삶아서 어, 이게 먹어도 안 되고요. 날것으로 <laughs> 먹어도 안 되고 반드시 불에 구워서 무교병, 딱딱한 떡과 함께 쓴 나물과 함께 먹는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렇게 하면 유대인들이구나. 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구나 라고 이제 천사가 이 인지하게 되고 그 사람들은 아, 이제 재앙이 넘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재앙이 임하게 돼서 이 천사들의 이 칼날로 이제 다 죽게 되는, 장자들이 죽게 되는 그 날이 바로 유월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사람이 양을 잡아가지고 고기는 불에 구워서 먹고 피는 지금 좌우 이걸 인방이라고 하고 인방이라고 하고 이거를 설주라고 기둥주자 써가지고 좌우 설주와 인방에 이 바르면 이 피를 보고 이 천사가 이 피를 보고 아, 여기는 유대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집이구나라고 인지하게 되고 이 집은 재앙을 모면하게 되죠. 그래서 재앙을 피하게 되고 재앙이 넘어간다고 하게 되는데 그거를 바로 유월절, 넘을 유, 넘을 월, 재앙이 넘어가는 절기, 다른 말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원을 얻은 날이 바로 유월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보게 되면 천사가 지금 심판의 칼을 가지고 가고 있는 장면으로 이제 묘사가 되어 있는 거. 실제로 뭐 그렇지는 않겠지만 어, 천사가 이제 재앙의 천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다른 말로 심판을 가지고 오는 천사가 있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천사라는 것이 그냥 다 좋은 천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천사들은 예, 심판을 하는 천사도 있겠구나. 그래서 심판이 넘어간다 해서 영어로는 패스한다. 패스, 어, 패스해서 넘어간다 해서 영어로는 이제 pass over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중에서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유대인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유월절 일월 십사일 날 저녁에 양을 잡아서 이제 불에 구워 먹고 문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바른 사람들은 유대인 중에서도 구원받는 유대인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유대인들도 분명히 있었겠죠. 그런 에이 이게 무슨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겠어 라고 그냥 무시했던 사람들은 장자가 죽어나가는 이제 재앙을 닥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재앙으로부터 이제 애굽으로부터 구원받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기 때문에 삼 대 절기 중에 하나로 지켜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제 그림의 배경을 보니까 여기 보니까 네, 여기 어, 뭐, 뭐죠 이게? 어, 네, 여기 보니까 이제 이집트 애굽이죠, 애굽. 애굽에 보면 이제 스핑크스도 여기 이렇게 있게 되고요. 이제 지키는 여기 보니까 첨탑도 있게 되고, 어, 이렇죠. 여기가 바로 애굽의 궁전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바로 바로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로에 있는, 그러니까 애굽에 있는 장자들이 다 죽임을 당하는 장면이죠. 그 가운데 이제 모세가 나귀 백성들을 이제 데리고 가겠다라는 어, 이제 요구를 하게 되고, 이제 마지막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 바로 장자의 재앙이었죠. 이 장자의 재앙을 맛보고 이제 애굽 왕이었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 이제 나가라고 갈 수 있도록 허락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 되겠습니다. 본문 보시면요. 자, 출애굽기 십일 장의 내용에 애굽 가운데 처음 난 것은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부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까지와 또 그리고 모든 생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이 바로 장자의 재앙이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열 가지 재앙 중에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재앙이 되고, 그 이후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탈출하게 되는 출애굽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육 절에 보니까 애굽 전국에 전무후무한 큰 곡성이 있으리라 라고 이제 모세가 애굽 왕 바로에게 알려주는 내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보내주지 않기 때문에 열 번째 재앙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유대인들, 특히 이제 미국에 가게 되면 이제 Passover라는 이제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 Passover holiday가 되겠죠. 그래서 Passover, 아, 이게, 어, 그때 이제 뭐 음식도 먹게 되고, 어, 가정에 초대를 받게 되는데, 아, 이런 것들을 기념하는 것이라는 것들을 알고 계시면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 날에는 이렇게 말씀도 보게 되고, 거기에 이제 피를 상징하는 이제 포도주, 떡, 무교병, 딱딱한 떡과 같은 이제 Passover meal이라고 하죠. 그 음식들을 먹게 되는 날이 바로 유월절 기념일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유월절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유월절, 아, 출애굽기 십이 장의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 즉, 어, 양의 어, 고기는 먹고 구워, 불에 구워서 먹고 피는 이제 바르는, 그리고 나서 그걸 보고 천사가 재앙을 넘어가는 절기, 그걸 바로 유월절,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기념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전에 이제 어, 최후의 만찬을 하게 하시게 되는데요. 그 최후의 만찬 하는 날짜가 바로 유월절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양의 실체가 바로 누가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고, 그 피로써 이제 모든 사람들이 죄사함을 얻게 되는 바로 유월절, 아주 아주 중요한 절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고 다음 이제 계속 출애굽기 내용으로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제가 어, 오랜만에 여기에 어, 다시 이제 녹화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예, 댓글도 달아주시면 저에게 정말 힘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반응이 없으니까 제가 게을러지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 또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